키네마스터로 처음 영상 편집을 시작했을 땐 일단 키네마스터에서 기본 작업하는 음악이 있었지만 계속 똑같은 것만 하게 되는.
9월 10일 금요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매일 성경 말씀 나눕니다. 오늘은 에스겔 27장에서 31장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27장은 주님께서 에스겔에게 두로에 대한 애가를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배반하고 헛된 일에만 기울인 까닭에 두로가 망하게 됐다고 하시면서 그 의미에서 애가를 짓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두로의 아름다움, 값비싼 것, 지식이나 용기가 헛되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육에 속한 형통함, 영화, 욕망에 취한 나머지 그 뒤에 오는 것을 모르고 있다고 지적하십니다. 허물을 이기지 못해서 몸부림치는 두로의 심판을 영원한 심판이었다고 그렇게 지적하십니다. 에스겔 28장 말씀입니다. 주께서 에스겔에게 두로 왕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은 두로 왕이 자신의 재물과 지혜로 교만해져서 자신을 신격화했기 때문에 단호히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두로 왕에 대한 애가를 지어 전하라고 하십니다. 두로는 옛적 에덴과 같은 영적 풍요 속에서 살았지만 일이 커지고 바빠지면서 폭력과 사기를 서슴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미모를 자랑하고 교만해졌고 영화를 자랑하다가 지혜가 흐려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시돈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도 예언하시는데요. 주님께서는 시돈에 대한 그 큰 치욕을 당하셨기 때문에 전쟁과 전염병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은 대적의 손에서 보호하시고 회복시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29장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집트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의 교만을 꺾고 이스라엘이 다시는 세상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이집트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집트는 20년 동안 황폐하여서 사람들이 살 수 없는 곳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다시 회복시키시겠다고 하시지만 그러나 힘이 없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이용해서 애굽, 이집트를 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30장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집트를 심판하실 것임을 예언하시는데요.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이집트를 향하여서 너희는 오늘 슬퍼하고 통곡하라고 하십니다. 그날이 가까이 왔다고 하십니다. 이집트가 칼에 쓰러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이집트를 멸망시키시면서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내가 주인 줄을 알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대로 느부갓네살 왕의 손을 통해서 이집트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오랜 세월 견고한 이집트가 신생국 바벨론에 의해서 꺾여지고 만 것입니다.
이제 31장, 에스겔 31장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데요. 한때 백향목 같았던 이집트 왕 바로와 그 무리들에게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앗수르는 레바논의 백향목 같았다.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인다. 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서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덴 동산에 있는 나무들이 모두 부러워할 정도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앗수르가 번영했었는데 그가 교만해져서 악에 대한 그 교만에 대한 마땅한 벌을 내리시고 그 나무를 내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의 멸망의 원인이 그의 교만에 있었듯이 앗수르 왕의 멸망도 몰락도 교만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러시면서 잠시 꽃을 피웠던 앗수르는 영원히 몰락하여서 스올로 내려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교만한 자를 주님이 버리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바라보면서 늘 주님 의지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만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복 받으세요.